오늘 이 기도는 하나님의 축복이 나와 자녀, 그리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임하기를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분의 복이 우리 삶 전체에 스며들 것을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저희를 눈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의 문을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평안 가운데 깨어나게 하시고 생명의 호흡을 허락하셔서 다시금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으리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저희 자녀들이 복을 받고 저희의 땅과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고 자녀들의 앞날에 주님의 평강이 흐르게 하시며 그들의 생각과 마음속에 주님의 지혜와 분별을 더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사람의 소리를 따르기보다 주님의 음성을 먼저 따르게 하소서. 자녀들이 정직한 길로 행하며 진리 안에서 성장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이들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저희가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 위에도 주님의 복을 허락하사 수고한 만큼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공의와 정직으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일터에서의 하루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동료들과의 관계 가운데 화목과 존중이 흐르게 하시며 결정과 판단 가운데 주님의 지혜가 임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모든 영역에서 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저희 가정에 주님의 생명이 가득하게 하시고 저희의 자녀들에게는 형통함이 넘치게 하시며 저희의 일터에는 평안과 정직함이 자리를 잡게 하옵소서. 물질적인 필요를 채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마음의 허기를 채워주시는 분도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니 저희가 주님 안에서 만족을 누리며 가진 것에 감사하고 없는 것에 불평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또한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여유와 마음의 넉넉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가족과의 시간 속에 사랑이 흐르게 하시고 대화 속에 은혜가 머물게 하시며 서로의 다름을 품을 수 있는 인내와 지혜를 주옵소서. 서로의 약함을 정죄하지 않고 감싸줄 수 있는 온유함을 주시며 자녀를 바라볼 때 기대보다 기도를 먼저 하게 하시고 배우자를 향해 비난보다 축복을 먼저 하게 하소서.
주님께 받은 사랑을 가족 안에 흘려보내고 그 사랑이 가정의 울타리를 튼튼하게 하게 하소서. 또 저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도 따뜻한 말과 친절한 손길을 전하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위로가 필요한 순간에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누군가를 격려하는 말을 하게 하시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며 자신의 유익보다 타인의 필요를 먼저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소서. 주님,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침의 시작부터 저녁의 마무리까지 주님의 동행하심을 구합니다. 저희의 마음이 조급하지 않게 하시고 순간순간 주님께 묻고 기다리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매일 아침 드리는 이 기도가 하루의 방향이 되게 하소서. 주님이 저희보다 먼저 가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주님의 뒤를 따라 걷게 하소서. 앞서 가지 않게 하시고 뒤처지지도 않게 하시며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겸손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모든 선택 속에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그 뜻 앞에 머물 수 있는 담대함을 주옵소서. 실패와 좌절 앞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계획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성공과 성취 앞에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겸손함을 주옵소서. 주님, 저희는 혼자의 힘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침에 주님께 기도하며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기도가 삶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이 고백이 오늘 하루의 방향이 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육신이 강건하게 하시고 마음에는 평강을 주시며 관계 안에는 화목이 있게 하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열매가 맺히게 하소서. 저희가 누리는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감사의 고백이 늘 입술에 머물게 하옵소서. 그리고 받은 복을 나눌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가정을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은혜로 열매 맺게 하시며 모든 만남과 결정과 하루의 걸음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저희를 눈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의 문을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평안 가운데 깨어나게 하시고 생명의 호흡을 허락하셔서 다시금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저희 자녀들이 복을 받고 저희의 땅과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고 자녀들의 앞날에 주님의 평강이 흐르게 하시며 그들의 생각과 마음속에 주님의 지혜와 분별을 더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사람의 소리를 따르기보다 주님의 음성을 먼저 따르게 하소서. 자녀들이 정직한 길로 행하며 진리 안에서 성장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이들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저희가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 위에도 주님의 복을 허락하사 수고한 만큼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공의와 정직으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일터에서의 하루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동료들과의 관계 가운데 화목과 존중이 흐르게 하시며 결정과 판단 가운데 주님의 지혜가 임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모든 영역에서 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저희 가정에 주님의 생명이 가득하게 하시고 저희의 자녀들에게는 형통함이 넘치게 하시며 저희의 일터에는 평안과 정직함이 자리를 잡게 하옵소서. 물질적인 필요를 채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마음의 허기를 채워주시는 분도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니 저희가 주님 안에서 만족을 누리며 가진 것에 감사하고 없는 것에 불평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또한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여유와 마음의 넉넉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가족과의 시간 속에 사랑이 흐르게 하시고 대화 속에 은혜가 머물게 하시며 서로의 다름을 품을 수 있는 인내와 지혜를 주옵소서. 서로의 약함을 정죄하지 않고 감싸줄 수 있는 온유함을 주시며 자녀를 바라볼 때 기대보다 기도를 먼저 하게 하시고 배우자를 향해 비난보다 축복을 먼저 하게 하소서. 주님께 받은 사랑을 가족 안에 흘려보내고 그 사랑이 가정의 울타리를 튼튼하게 하게 하소서. 또 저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도 따뜻한 말과 친절한 손길을 전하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위로가 필요한 순간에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누군가를 격려하는 말을 하게 하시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며 자신의 유익보다 타인의 필요를 먼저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소서. 주님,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침의 시작부터 저녁의 마무리까지 주님의 동행하심을 구합니다. 저희의 마음이 조급하지 않게 하시고 순간순간 주님께 묻고 기다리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매일 아침 드리는 이 기도가 하루의 방향이 되게 하소서. 주님이 저희보다 먼저 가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주님의 뒤를 따라 걷게 하소서. 앞서 가지 않게 하시고 뒤처지지도 않게 하시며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겸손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모든 선택 속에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그 뜻 앞에 머물 수 있는 담대함을 주옵소서. 실패와 좌절 앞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계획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성공과 성취 앞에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겸손함을 주옵소서. 주님, 저희는 혼자의 힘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침에 주님께 기도하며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기도가 삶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이 고백이 오늘 하루의 방향이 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복을 내려주옵소서. 육신이 강건하게 하시고 마음에는 평강을 주시며 관계 안에는 화목이 있게 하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열매가 맺히게 하소서. 저희가 누리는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감사의 고백이 늘 입술에 머물게 하옵소서. 그리고 받은 복을 나눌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가정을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은혜로 열매 맺게 하시며 모든 만남과 결정과 하루의 걸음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저희를 눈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의 문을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평안 가운데 깨어나게 하시고 생명의 호흡을 허락하셔서 다시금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저희 자녀들이 복을 받고 저희의 땅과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고 자녀들의 앞날에 주님의 평강이 흐르게 하시며 그들의 생각과 마음속에 주님의 지혜와 분별을 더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사람의 소리를 따르기보다 주님의 음성을 먼저 따르게 하소서. 자녀들이 정직한 길로 행하며 진리 안에서 성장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이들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저희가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 위에도 주님의 복을 허락하사 수고한 만큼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공의와 정직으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일터에서의 하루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동료들과의 관계 가운데 화목과 존중이 흐르게 하시며 결정과 판단 가운데 주님의 지혜가 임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모든 영역에서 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저희 가정에 주님의 생명이 가득하게 하시고 저희의 자녀들에게는 형통함이 넘치게 하시며 저희의 일터에는 평안과 정직함이 자리를 잡게 하옵소서. 물질적인 필요를 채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마음의 허기를 채워주시는 분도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니 저희가 주님 안에서 만족을 누리며 가진 것에 감사하고 없는 것에 불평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또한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여유와 마음의 넉넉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가족과의 시간 속에 사랑이 흐르게 하시고 대화 속에 은혜가 머물게 하시며 서로의 다름을 품을 수 있는 인내와 지혜를 주옵소서. 서로의 약함을 정죄하지 않고 감싸줄 수 있는 온유함을 주시며 자녀를 바라볼 때 기대보다 기도를 먼저 하게 하시고 배우자를 향해 비난보다 축복을 먼저 하게 하소서. 주님께 받은 사랑을 가족 안에 흘려보내고 그 사랑이 가정의 울타리를 튼튼하게 하게 하소서. 또 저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도 따뜻한 말과 친절한 손길을 전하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위로가 필요한 순간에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누군가를 격려하는 말을 하게 하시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며 자신의 유익보다 타인의 필요를 먼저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소서. 주님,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침의 시작부터 저녁의 마무리까지 주님의 동행하심을 구합니다. 저희의 마음이 조급하지 않게 하시고 순간순간 주님께 묻고 기다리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매일 아침 드리는 이 기도가 하루의 방향이 되게 하소서. 주님이 저희보다 먼저 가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주님의 뒤를 따라 걷게 하소서. 앞서 가지 않게 하시고 뒤처지지도 않게 하시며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겸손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모든 선택 속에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그 뜻 앞에 머물 수 있는 담대함을 주옵소서. 실패와 좌절 앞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계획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성공과 성취 앞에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겸손함을 주옵소서. 주님, 저희는 혼자의 힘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침에 주님께 기도하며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기도가 삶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이 고백이 오늘 하루의 방향이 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육신이 강건하게 하시고 마음에는 평강을 주시며 관계 안에는 화목이 있게 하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열매가 맺히게 하소서. 저희가 누리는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감사의 고백이 늘 입술에 머물게 하옵소서. 그리고 받은 복을 나눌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가정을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은혜로 열매 맺게 하시며 모든 만남과 결정과 하루의 걸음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저희를 눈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의 문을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평안 가운데 깨어나게 하시고 생명의 호흡을 허락하셔서 다시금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저희 자녀들이 복을 받고 저희의 땅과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고 자녀들의 앞날에 주님의 평강이 흐르게 하시며 그들의 생각과 마음속에 주님의 지혜와 분별을 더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사람의 소리를 따르기보다 주님의 음성을 먼저 따르게 하소서. 자녀들이 정직한 길로 행하며 진리 안에서 성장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이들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저희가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 위에도 주님의 복을 허락하사 수고한 만큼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공의와 정직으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일터에서의 하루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동료들과의 관계 가운데 화목과 존중이 흐르게 하시며 결정과 판단 가운데 주님의 지혜가 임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모든 영역에서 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저희 가정에 주님의 생명이 가득하게 하시고 저희의 자녀들에게는 형통함이 넘치게 하시며 저희의 일터에는 평안과 정직함이 자리를 잡게 하옵소서. 물질적인 필요를 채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마음의 허기를 채워주시는 분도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니 저희가 주님 안에서 만족을 누리며 가진 것에 감사하고 없는 것에 불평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또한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여유와 마음의 넉넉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가족과의 시간 속에 사랑이 흐르게 하시고 대화 속에 은혜가 머물게 하시며 서로의 다름을 품을 수 있는 인내와 지혜를 주옵소서. 서로의 약함을 정죄하지 않고 감싸줄 수 있는 온유함을 주시며 자녀를 바라볼 때 기대보다 기도를 먼저 하게 하시고 배우자를 향해 비난보다 축복을 먼저 하게 하소서. 주님께 받은 사랑을 가족 안에 흘려보내고 그 사랑이 가정의 울타리를 튼튼하게 하게 하소서. 또 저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도 따뜻한 말과 친절한 손길을 전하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위로가 필요한 순간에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누군가를 격려하는 말을 하게 하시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며 자신의 유익보다 타인의 필요를 먼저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소서. 주님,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침의 시작부터 저녁의 마무리까지 주님의 동행하심을 구합니다.
저희의 마음이 조급하지 않게 하시고 순간순간 주님께 묻고 기다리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매일 아침 드리는 이 기도가 하루의 방향이 되게 하소서. 주님이 저희보다 먼저 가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주님의 뒤를 따라 걷게 하소서. 앞서 가지 않게 하시고 뒤처지지도 않게 하시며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겸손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모든 선택 속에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그 뜻 앞에 머물 수 있는 담대함을 주옵소서. 실패와 좌절 앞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계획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성공과 성취 앞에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겸손함을 주옵소서. 주님, 저희는 혼자의 힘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침에 주님께 기도하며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기도가 삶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이 고백이 오늘 하루의 방향이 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육신이 강건하게 하시고 마음에는 평강을 주시며 관계 안에는 화목이 있게 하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열매가 맺히게 하소서. 저희가 누리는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감사의 고백이 늘 입술에 머물게 하옵소서. 그리고 받은 복을 나눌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가정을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은혜로 열매 맺게 하시며 모든 만남과 결정과 하루의 걸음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저희를 눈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의 문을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평안 가운데 깨어나게 하시고 생명의 호흡을 허락하셔서 다시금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저희 자녀들이 복을 받고 저희의 땅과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고 자녀들의 앞날에 주님의 평강이 흐르게 하시며 그들의 생각과 마음속에 주님의 지혜와 분별을 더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사람의 소리를 따르기보다 주님의 음성을 먼저 따르게 하소서.
자녀들이 정직한 길로 행하며 진리 안에서 성장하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이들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저희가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 위에도 주님의 복을 허락하사 수고한 만큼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공의와 정직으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일터에서의 하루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동료들과의 관계 가운데 화목과 존중이 흐르게 하시며 결정과 판단 가운데 주님의 지혜가 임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모든 영역에서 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저희 가정에 주님의 생명이 가득하게 하시고 저희의 자녀들에게는 형통함이 넘치게 하시며 저희의 일터에는 평안과 정직함이 자리를 잡게 하옵소서. 물질적인 필요를 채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마음의 허기를 채워주시는 분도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니 저희가 주님 안에서 만족을 누리며 가진 것에 감사하고 없는 것에 불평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또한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여유와 마음의 넉넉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가족과의 시간 속에 사랑이 흐르게 하시고 대화 속에 은혜가 머물게 하시며 서로의 다름을 품을 수 있는 인내와 지혜를 주옵소서. 서로의 약함을 정죄하지 않고 감싸줄 수 있는 온유함을 주시며 자녀를 바라볼 때 기대보다 기도를 먼저 하게 하시고 배우자를 향해 비난보다 축복을 먼저 하게 하소서. 주님께 받은 사랑을 가족 안에 흘려보내고 그 사랑이 가정의 울타리를 튼튼하게 하게 하소서. 또 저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도 따뜻한 말과 친절한 손길을 전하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위로가 필요한 순간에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누군가를 격려하는 말을 하게 하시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며 자신의 유익보다 타인의 필요를 먼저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소서. 주님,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침의 시작부터 저녁의 마무리까지 주님의 동행하심을 구합니다. 저희의 마음이 조급하지 않게 하시고 순간순간 주님께 묻고 기다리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매일 아침 드리는 이 기도가 하루의 방향이 되게 하소서. 주님이 저희보다 먼저 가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주님의 뒤를 따라 걷게 하소서. 앞서 가지 않게 하시고 뒤처지지도 않게 하시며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겸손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모든 선택 속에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그 뜻 앞에 머물 수 있는 담대함을 주옵소서. 실패와 좌절 앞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계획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성공과 성취 앞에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겸손함을 주옵소서. 주님, 저희는 혼자의 힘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침에 주님께 기도하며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기도가 삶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이 고백이 오늘 하루의 방향이 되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육신이 강건하게 하시고 마음에는 평강을 주시며 관계 안에는 화목이 있게 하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열매가 맺히게 하소서. 저희가 누리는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감사의 고백이 늘 입술에 머물게 하옵소서. 그리고 받은 복을 나눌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가정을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은혜로 열매 맺게 하시며 모든 만남과 결정과 하루의 걸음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도 복이 머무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